네, 일단 녹화 시작하고요. 오늘은 일단 제가 팬텀 무기 아까 레전더리 만들어서 속성이랑 뭐 카드, 카드는 패스하고요. 카드는 제가 나중에 막으면 되니까 일단 속성이랑 무기 강화 쪽으로 할 것 같습니다. 일단 남아있는 두 장으로 일단 먼저 뽑아보고요. 좀 애매하지만 삼 업 정도 뽑을게요. 제 예상으로는. 아, 치약이 안 떴다. 치약 떴으면은 딱 괜찮은데. 아, 너무 아쉬운데? 아까워요. 뭐 이거 한 장이면 충분하겠죠? 그래도 지피 한 장 사주고요. 바로 뽑아줍시다. 아, 패스. 놉. 안 좋고. 안 좋고요. 별로. 아하이, 너무 아까워. 피방 좀 아쉬워요. 놉. 에이. 에헤. 별로. 좀 안 뜨네. 뭐 다시. 아, 칠 회만 떴으면 괜찮긴 한데 아깝네. 너무 아까워요. 다시 이렇게 해두고 무기강화까지는 다 할까? 모르겠네. 아헤, 너무 좀 애매해. 에헤. 너, 너. 와, 장착 레벨 킹받네. 너, 너, 너. 야, 너 말고. 아하, 끈질기네. 끈질기 놈이야 얘가. 어떻게 된 게 끈질겨? 끈질기 놈이네. 다시. 에, 너. 아, 아니야. 아, 너, 너, 헬로. 아니야. 에헤, 킹받네. 아하. 지금 어떻게 된 게 왜 이래? 이런. 사두고 다시 갑시다. 에헤이. 헬로. 너. 장착 레벨 일. 아, 이거 때문에 좀 애매한데? 이거는 좀, 이거 아니면, 아, 어차피 공을 돌릴까? 아, 애매한데 너무. 장착 레벨 일 때문에. 아, 돌려보자. 너무 후회, 너무 오비 안 흘렀는데? 너. 에헤이, 야야야. 너. 세 개는 다 붙냐? 킹받네. 선 넘네요. 이거 선 넘어 얘가. 아주 그냥 선 넘어요, 선 넘어.
얍. 오, 삼, 이. 아, 이 정도 나쁘잖아. 이 정도면 킵 괜찮아요. 괜찮아. 치억, 치댐, 테이고. 이거는 뭐 내가 저 어차피 임시억 삼억 정도 충분하죠. 그래도 이 정도 충분하고 바로 재련소. 그래서 강화석 하나 만들고요. 내 아까운 게이지가 뭐 하나 하는 거랄까? 일단 해두고요. 이거 써두고 장착 해주고 바로 팔 강. 팔 강을 업해줄게요. 일단은 일단 팔 강 업해주고 바로 지피 소모해주면서 일단은 무조건 십오 다시니까 대충 이거 하나 사면 되겠죠? 일단은 구 강부터 시작하면 되니까. 됐다. 강화 무기 옵션 봤더니 치댐? 나쁘지 않다? 이득 이득인데? 그치. 구 강부터는 보. 이제부터 보. 그치. 하나. 에이, 다 쓰겠어 설마? 둘, 셋, 넷. 아, 다 쓰겠는데 진짜? <laughs> 일단 녹화 여기까지 하고 주문서는 제가 일단 동작한 대로 일단 올릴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 그럼 대박. 그럼 다음 영상 때 봐요.